안녕하세요. 10년 어려 보이게 코디를 제안해드리는 코델리아 9예요. <gasps> 벌써 7월이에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걸까요? 하루하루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먼저 위에 청배색 후드 셔츠 입었는데요. 위아래는 레이온이고 가운데는 청이거든요. 위에 지퍼가 있어서 입고 벗기 편하고요. 끈은 한번 묶어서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밑에 스트링이 있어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스트링해서 이렇게 연출해서 입으시면 되시고요. 가운데가 청이 들어갔기 때문에 청바지랑 매치해서 입으시면 스포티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번에는 별바지, 빈티지 별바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허리 고무줄이고 사이즈는 라지랑 S라지 있어요. 이거고 난스판이고요. 원단이 얇은 배기 청바지이기 때문에 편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왼쪽에 이렇게 빈티지스럽게 트임을 주었거든요. 하지만 안에 청이 덧댔기 때문에 속살이 비치지 않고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오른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트임 있고 별 패치가 있어요. 뒤에는 양쪽에 주머니가 있고요. 밑에는 접으면 이렇게 찐 청이 보이게끔 되어 있는 청바지예요. 위에 이렇게 청배색 후드 셔츠랑 이렇게 매치해서 입으면 밑에 입은 청이랑 컬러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입으시면 세트 느낌도 나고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바지는 얇은 스판기 없는 청으로 제작되었고요. 사이즈는 라지랑 엑스라지 있어요. 라지는 6677, 엑스라지는 건강한 77, 88까지 가능하세요. 별 바지는 특히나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된 청바지이기 때문에 위에 아무 티나 같이 입으셔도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으세요. 이번에는 안개꽃 린넨 오픈 남방 소라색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 왼쪽 오른쪽 안개꽃 자수를 넣었고요. 소매는 팔꿈치 선이 되고요. 가슴둘레 112cm로 77반까지 가능하세요. 암홀이 살짝 내려온 그런 남방이거든요. 총기장은 엉덩이 덮는 기장이에요. 안개꽃이 흰색으로 자수를 넣었기 때문에 흰색 통바지나 흰색 배기바지랑 입으시면 세트 느낌이 나서 멋스럽고 세련되게 연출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면마로 제작된 항아리 바지 흰색 소개시켜 드릴게요. 면마고요. 허리 고무줄이고 프리 사이즈예요.
통이 널널하기 때문에 뒤에 양쪽에 주머니 있고 밑에는 이렇게 다트를 넣어 가지고 항아리 스타일의 바지예요. 사이즈가 좋아서 프리지만 88까지 가능하세요. 제가 66반 정도 되는데 항아리 핏이시기 때문에 스판기가 아니어도 뚱뚱해 보이지 않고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원단이 면마라 린넨처럼 구김이 많이 가지 않기 때문에 좋고, 흰색은 입고 싶은데 다리통이 좀 굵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선택해서 입으시면 굉장히 날씬하게 편하게 입기 좋으시거든요. 이번에는 먼저 바지는 미우 바지 입었고요. 위에 흰색을 보시면 앞 중심과 뒤 요크 밑으로 와샤가 잡혀있는 와샤 배색 밑단 스트립 보여드릴게요. 와끼랑 소매는 면이고요. 앞 중심과 뒤 요크 밑으로는 와샤가 잡혀있는 원단으로 같이 믹스 매치한 그런 라운드 브라우스인데요. 밑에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사이즈 조절 가능하시고요. 가슴둘레가 122cm로 요거 88까지 가능하시거든요. 요 와샤가 잡혀있기 때문에 배가 나오신 분들도 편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제가 66 반인데도 커 보이지 않고요. 앞뒤로 볼륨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세련되고 고급스럽게 입기 좋으시고요. 그냥 라운드 흰색이면 너무 무난하고 밋밋한 느낌이 날 텐데 요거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 많이 나거든요. 이번에는 와샤 배색 밑단 스트립 검은색 코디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앞부분과 뒤 요크 밑으로 와샤를 넣었고요. 목은 라운드로 시보리를 대주었어요. 가슴둘레 122cm로 88까지 가능하시고요. 밑에 스트링이 있어서 사이즈 조절 가능해서 연출해서 입으시면 배도 감춰줄 수 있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 있으세요. 튀는 거 싫고 무난하고 세련된 패션 선호하시는 분들 이 와샤 배색 밑단 스트링 선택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이 와샤 배색 밑단 스트링은 좀 젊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요거 30대 분들도 멋스럽게 입기 좋으세요. 이번에는 미우바지 블랙에 배색 줄지 A라인 흰색 코디에서 보여드릴게요. 위에는 흰색 스판이고 밑에는 줄지인데요. 요거 폴리 스판이에요. 보시면 정중앙에 프릴 많은 플레어 브라우스인데요. 앞뒤로 중앙의 줄지를 45도 각도로 재단을 한 거거든요. 이 플레어라는 것은 너울거리는 나팔꽃 모양으로 벌어진다는 뜻인데, 한마디로 밑단이 나풀거리게 벌어진 디자인을 말하는데요.
이 배색 줄지 A라인 디자인은 배도 감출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브라우스고요. 여성스럽고 우아한 매력을 주는 그런 브라우스예요. 이번에는 배색 줄지 A라인 카키색 코디에서 보여드릴게요. 앞뒤로 중심에 바이어스 재단을 해서 플레어 A라인이고요. 기장은 엉덩이 덮는 기장이에요. 제가 바지는 구부 일자 바지로 코디를 했는데요. 좀 타이트한 세미청이나 세미 블랙 바지랑 입으시면 더 여성스럽고 멋스럽고 세련되게 코디 가능하시거든요. 요거 가슴 둘레가 120cm로 88까지 가능하세요. A라인이기 때문에 배에 나오신 분들도 부담 없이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줄지 A라인 브라우스예요. 이번에는 배색 줄지 A라인 블랙 칼라 코디에서 보여드릴게요. 바이어스 재단이라 완전 A라인 플레어거든요. 워낙 폭이 넓기 때문에 요거 임신복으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세미 블랙 바지랑 매치 입으시면 세트 느낌도 나서 멋스럽게 입으시기 좋으시고요. 가슴둘레 120cm로 88까지 가능하세요. 통통하신 분들 한번 선택해 입으시면 배도 감출 수 있고 훨씬 날씬해 보이는 효과 있으세요. 이번에는 위에 꽃배색 밑단 스트링 베이지 입었어요. 판은 면이고 밑단이랑 뒤 요크 밑으로 바람막이 점퍼 원단으로 되어 있고요. 밑단 스트링이 있어서 사이즈 조절해서 이렇게 안에 넣어서 연출해서 입으시면 되거든요. 이번에는 스판청으로 제작된 하트, 꽃, 육부 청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허리 고무줄이고 통이 넓은 스판이에요. 왼쪽에는 후다에 아웃포켓 주머니 넣었고요. 그 위에 꽃을 자수로 넣었어요. 오른쪽에는 하트와 꽃자수 넣어 주었고요. 밑단은 다트를 넣어 살짝 항아리 핏이에요. 뒤에는 양쪽 주머니 있어요. 이 하트꽃 6부 바지는 프리 사이즈로 마름 88까지 가능하세요. 기장은 무릎 밑에 선이거든요. 제가 170이 조금 안 되니까 키 작으신 분들은 7부 정도 되실 것 같아요. 청이 스판이라 너무 편하고요. 한여름 휴가 가실 때 좀 젊게 입고 싶으시는 분들 선택해서 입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미유바지 검정색 입고 왕꽃 나연 V 브라우스 핑크색 입어서 코디해 보여드릴게요. 원단은 얇은 면이고요. 카라는 V예요. 어깨에 이렇게 고무줄을 셔링을 넣어가지고 날씬해 보이게끔 되어 있고요. 카라는 V로 되어 있는데 조금 파여 있기 때문에 안에 나시를 입으셔야 되거든요. 소매는 팔꿈치 선이고요. 가슴둘레 120cm로 77 반 정도까지 가능하세요. 뒤에는 요크 밑으로 셔링 넣었고요. 엉덩이 반쯤 덮는 기장이에요.
앞에 화려한 핑크꽃 나염을 넣었기 때문에 너무나 세련되고 멋스러운 V 브라우스거든요. 꽃나염이 화려하기 때문에 더운 여름날 산뜻하게 입고 싶으신 분들이 선택해서 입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해외여행 가실 때 딱 입으시면 시선 받아가지고 멋쟁이 소리 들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왕꽃나염 브리브라우스 소라색 칼라 입고 코디해 보여드릴게요. 소라색은 원단이 레이온 원단이거든요. 이 소라색 어깨에 셔링 넣었고요. 카라는 브리로 되어 있어요. 가슴둘레 126cm로 88까지 가능하시거든요. 뒤 요크로 셔링 넣었고요. 소매는 팔꿈치 선이에요. 이 소라는 핑크보다 원단이 더 찰랑찰랑한 레이온 원단을 썼어요. 사이즈도 핑크보다 더 넉넉해서 88까지 요거 가능하시거든요. 이 소라 칼라 왕꽃나염이 화려하고 시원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더운 여름날 휴가 가실 때 이렇게 입으시면 멋스럽게 세련되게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에는 샤땡 꽃자수 세리사 니트 검정색 소개시켜 드릴게요. 꽃을 이렇게 자수로 넣었고요. 목, 소매 끝, 밑단은 흰색 삥줄을 댄 것처럼 흰색을 넣어서 니트를 짜서 검정이지만 좀 밝고 여성스러움이 많이 나는 그냥 세리사 니트거든요. 요 가슴둘레 100cm로 스판키가 좋기 때문에 요거 88까지 가능하세요. 이 샤땡 꽃자수 세리사 니트는 제가 면 바지에 입었지만 요거 정장 바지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시면 커리어 복장이나 결혼식 복장으로도 세련되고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으시거든요. 여기에 요즘 쌀쌀한 장마철이나 초가을에 입기 좋은 제 칼라로 이렇게 염색을 한 레이스로 주머니를 만든 레이스 주머니 가디건 흰색 입어서 같이 코디해서 보여드릴게요. 앞 단추는 꽃 모양의 흰색 단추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샤틴 꽃자수 세리상 니트랑 세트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가디건이거든요. 주머니가 레이스를 대주어서 고급스럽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고요. 구김이 많이 가지 않은 가디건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가을까지 입기 좋으시고, 특히 장마철이나 휴가 때 여행 가실 때 있으시잖아요. 비행기나 숙소에 에어컨 바람 되게 세게 켰을 때 요런 가디건 하나 걸쳐서 입으시면 사람들이 오, 저 가디건 되게 예쁘다 하시는 말씀 많이 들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세련된 가디건이거든요. 이제부터는 지금까지 소개시킨 옷으로 다양한 코디법 알려드릴게요.
밑에는 빈티지 별 청바지 입었고요. 위에는 꽃화분 린넨 라운드 핑크색 입어서 코디해 보여드릴게요. 100% 린넨이고요. 밑단 소매 목 라운드는 제칼라 시보리를 대주었어요. 앞판에 꽃 화분 나염을 찍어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린넨 라운드고요. 가슴둘레가 136cm로 88 반까지 가능하세요. 제가 66 반인데도 그렇게 큰 느낌이 없는 게 밑에 시보리를 대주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 화분 린넨 라운드는 오다도 많고 굉장히 잘 나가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이 별 빈티지 청바지에 핑크색 별 패치가 들어가서 이렇게 입으시면 세트 느낌도 나고 세련되게 입기 좋으세요. 이번에는 꽃자수 반오픈 라운드 보라색에 면마 항아리 흰색 바지 코디해서 보여드릴게요. 단추도 고급스럽게 낙엽이 이렇게 새겨진 칼라를 맞춰서 단추를 달았고요. 단작 양쪽으로 꽃자수를 넣어서 에스닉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린넨 라운드거든요. 소매는 7부고 옆에 트임이 있어서 배 나오신 분들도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꽃자수 반오픈 라운드는 80수 고밀도로 제작되었고요. 사이즈는 77 반까지 가능하세요. 바지는 면마로 제작되었고 88까지 가능하시고요. 보라색 반오픈 꽃자수 린넨과 이 흰색 면마 바지 이렇게 코디해서 입으시면 산뜻하고 밝은 느낌 나시거든요. 이번에는 와샤베색 밑단 스트링에 하트 스판 6부 청바지 코디해서 보여드릴게요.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사이즈 조절해서 이렇게 연출해서 입으시면 되고요. 사이즈는 120으로 88까지 가능하세요. 앞 중심과 뒤 요크 밑으로 쭈글쭈글 와샤가 잡혀있기 때문에 볼륨감이 살아있어서 배 나오신 분들도 멋스럽게 연출 가능하세요. 밑에 하트 스판 6부 청바지는 스판으로 제작되었고요. 프리 사이즈거든요. 제가 170이 조금 안 되는데 제 키에 이거 무릎 밑선이기 때문에 키 작으신 분들은 한 7부 정도 되실 것 같고 사이즈는 88까지 가능하세요. 이번에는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좋아 88까지 가능한 꽃자수 레이온 린넨 바지 입었어요. 밑에 고무줄이 있어서 편하게 입기 좋으시고요. 위에는 왕꽃 나염 V 브라우스 입어서 코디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V 왕꽃 나염 브라우스는 앞이 파여 있어서 나시 입으셔야 되고요. 이 왕꽃 나염 브라우스 핑크는 밑에 브라운 레이온 바지랑 이렇게 매치해서 입으시면 더 환해 보이고 약간 블링 블링한 코디 가능하시거든요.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워 보이는 그런 코디예요. 이번에는 꽃자수 레이온 바지에 V 왕꽃 블루 칼라 입어서 코디해 보여드릴게요. 꽃과 꽃이 만나서 너무 사랑스러운 코디고요. 사이즈가 핑크보다 좋아서 위아래 다 88 반까지 가능하시고요. 사이즈 되시는 분들 여름에 이렇게 코디해서 입으시면 멋스럽게 입기 좋으시거든요.
이번에는 배색 줄지 플레어 A라인 카키 입고 밑에는 좀 타이트한 청바지 입어서 코디해 보여드릴게요. 이 플레어 배색 줄지 블라우스는 완전 A라인이라 배 나오신 분들도 편하게 입기 좋으시거든요. 가슴둘레 120으로 이거 88까지 가능하세요. 엉덩이 완전 덮는 기장이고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일자 구부 바지보다는 이렇게 타이트한 청바지나 블랙 바지 이렇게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샤땡 꽃자수 세리사 니트 입고 청스커트 입어서 코디해 보여드릴게요. 허리 고무줄이고 사이즈가 좋아서 이 스커트 88까지 가능하시고요. 벨트는 세트고요. 이렇게 벨트랑 여기 앞에 단추랑 이렇게 세트 느낌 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청 스커트거든요. 이렇게 입으시면 약간 젊은 느낌 나시고요. 앞에 트임이 있기 때문에 불편함이 하나도 없거든요. 요 청 스커트는 55부터 88까지 누구나 편하게 입기 좋은 그런 스커트예요. 이렇게 매치해서 입으시면 좀 젊게 좀 더 어려 보이게 연출 가능하세요. 여기에 지금부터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가디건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머니 레이스 가디건 체핑 제가 입었거든요. 이 샤땡 자수랑 이 가디건에 들어간 단추가 꽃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세트 느낌 많이 나거든요. 요 레이스 가디건 흰색이나 검은색하고 매치해서 입으시면 약간 무난한 스타일 연출 가능한다고 치면 이 체핑 칼라는 약간 화려한 코디 가능하시거든요. 이 레이스 가디건은 부피가 적고 구김이 잘 가지 않기 때문에 장마철이나 여행 가실 때 가방에 하나 딱 넣어서 입고 싶을 때 입으시면 굉장히 활용도 높은 그런 가디건이에요. 이것으로 오늘 보여드릴 옷은 다 보여드렸고요. 다음엔 더 예쁜 거 소개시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